초기 증상을 모르고 넘어갔다가 갑자기 사망할 수 있는 질병, 바로 뇌졸중입니다. 오늘은 뇌졸중을 미리 알아차릴 수 있는 초기 증상 다섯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안면마비입니다. 갑자기 얼굴의 한쪽이 마비되거나 입술이 비뚤어지고 침을 흘리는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힘이 빠지는 증상입니다. 특히 양쪽 팔을 동시에 들어 올렸을 때 한쪽 팔만 힘이 빠져 내려간다면 뇌졸중을 의심해 보아야 합니다. 세 번째는 언어장애입니다. 평소와 달리 갑자기 말이 잘 나오지 않거나 발음이 어눌해지고 말을 더듬는 증상이 생긴다면 바로 병원에 가야 합니다. 네 번째는 심한 어지럼증입니다. 갑자기 머리가 심하게 어지럽고 균형을 잡기 어려워져 휘청거리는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는 극심한 두통입니다. 이전에는 경험한 적 없는 심한 두통이 갑자기 나타났다가 사라지는 증상입니다. 이외에도 시야가 갑자기 좁아지거나 손발의 감각이 둔해진다면 즉시 일일구에 신고하거나 가까운 병원을 방문하시기 바랍니다. 초기 대응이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.